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 이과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엘엠씨사의 이천이십삼 년도 비보 오삼공 케이 모델입니다. 이 비보 등급은 엘엠씨 자체에서 상위 클래스에 속하기 때문에 어, 이제 바닥 알대까지 포함된 이제 풀 알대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그 밖에도 트루마 충격 감지 가스 절체기, 뭐 바닥 지알피 패널, 뭐 기타 등등 아주 고급 옵션들이 기본으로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삼공 케이의 레이아웃은 실내 길이는 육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육백급 카라반이고요. 뒤쪽에 이 층 침대, 십일자 베드, 그리고 거실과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성된 어, 최대 여섯 명까지도 취침이 가능한 아주 큰 사이즈의 카라반입니다. 그럼 외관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비보 오삼공 케이의 전면부 전체 모습이고요. 전면부에는 이제 엘엠씨 로고와 함께 대형 사이즈의 전면 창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제 크롬으로 마감된 이제 손잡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가스 보관함입니다. 이제 가스 보관함 뚜껑을 여시면 이제 쇼바로 손쉽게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트루마 가스 절체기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가스 절체기도 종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제품은 어 이제 충격 감지 센서가 이-, 달려있는 이제 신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스탱크 이제 기본 제공되고요. 하부는 이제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튼튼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비보 전면 수납함에 이제 숨겨진 기능이 있는데요. 요 앞에 요 직사각 형태의 도어를 살짝 여시면, 어, 가스 수납함 전체를 열지 않아도 안쪽에 어, 이제 가스 절체기를 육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알코 섀시 적용하고 있고요. 알코 커플러와 그다음에 이제 전축 무게가 표시되는 텅잭, 그리고 알코 에이티씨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비보 오삼공 케이의 출입구 쪽, 어, 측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데칼은 이제 일자 형태의 이십삼 년도 엘엠씨의 이제 검정색과 이제 회색을, 어, 통일시켜서 만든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가장 앞쪽에는, 어, 이제 외부 비비큐 포트라고 해서, 어, 이제 외부에서 이제 가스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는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이백이십 콘센트, 그리고 시거잭, 안테나 있는 외부 통합 아울렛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에는 이제 침실 쪽 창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열어보시면 이제 십일자 베드 아래쪽 이제 서비스 도어 공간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전기 인입구, 그리고 인입구 옆쪽으로는 어 이제 타워형 냉장고, 냉장고 덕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보의 이제 타이어, 휠 타이어는 이제 알루미늄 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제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었는데 이 엘엠씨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이 하부 판넬까지 전부 지알피로 마감을 해서, 어, 빗길에 주행하거나, 어, 아니면 하부가 이제 물기에 젖어도 전혀 부식을 걱정하실 필요가 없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주방 쪽 창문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출입문, 엘이디 등과 출입문 설치되어 있고, 이 오삼공 케이는 뒤쪽이 이 층 침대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대형 이제 서비스 도어를 이렇게 열어보면 어 이제 이 층 침대 중에 일 층 침대 공간이 나오고요. 이 공간은 이제 침실뿐만 아니라 이렇게 침실을 위로 드시면 이쪽에 이제 자전거라든지 이제 높이가 높은 이제 부피가 큰 짐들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어, 이 카라반은, 어, 당연히 고하중 아웃트리거와 빅풋은 이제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비보 오삼공 케이의 뒷모습 보시겠습니다. 어, 뒷모습은 뭐 엘엠씨 깔끔하게 로고 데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보조 브레이크 등, 그리고 이제 이 층 침대 쪽 이제 후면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제 크롬으로 마감된 이제 뒤쪽 이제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엠씨의 이제 대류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출입구 반대쪽 모습입니다. 출입구 반대쪽에는 이제 이 층 침대 부분, 어 이제 작은 창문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알데 보일러, 이제 배기가스 토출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은 거의 지금 어 풀 사이즈의 측면 창문이고요. 이쪽은 이제 소파가 있는 거실 공간에 개방감을 위한 창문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화장실, 어, 화장실 카트리지 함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는 이제 청수 탱크 물주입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비보 오삼공 케이는 청수 탱크가 어 이제 기본으로 이제 칠십오 리터, 대략 칠십오 리터 정도 되는 청수 탱크, 그리고 한 사십오 리터 정도 되는 오수 탱크가 기본으로 실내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십일자 베드 측면 창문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흠. 어, 지금까지 이제 비보 오삼공 케이의 어, 외관과 옵션을 한번 살펴보셨고요. 어, 이제 비보 오삼공 케이 카라반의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는 비보 오삼공 케이 카라반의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이 카라반 전체적인 내부 모습 보여드리고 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라반 전면부는 이제 메인 침실 공간이 되겠고요. 어, 사방으로 이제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십일자 베드 활용하실 수도 있고 이제 합치셔서 메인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 옆에 이제 옷장과 타워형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이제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구 옆쪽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 바로 뒤쪽으로 어 이제 테이블과 침대 변환 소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테이블과 이제 소파는 이 확장이 가능해서 어 이제 사 인 가족 이상 앉아서 활용하실 수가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카라반 뒤쪽에는 이제 이 층 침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매트리스 사이즈가 넓어서 성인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짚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출입문 상부에는 먼저 이 기본 내장된 칠십 리터 정도 되는 청수탱크 수위 게이지, 그리고 앞쪽에 이제 가스 절체기 컨트롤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쪽에는 이제 바닥 알데까지 가능한 풀 알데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쪽 출입문에는 이제 리모컨 수납할 수 있는 작은 포켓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하단에는 작은 휴지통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 여시면 바로 이제 조명 스위치들이 있는데요. 이 비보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 등과 간접 등을 이제 dimmer 기능을 활용해서 이제 조명 밝기를 밝게 하고 조금 어둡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 침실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침실 쪽에는 이제 메인 조명이 설치된 해키 창문이 있고요. 이 상부를 보시면 음, 크롬 손잡이 마감된 상부장들이 이제 사방으로 총 네 개가 이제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도 이제 전부 수납할 수 있는 이제 수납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백이십 콘센트, 반대쪽에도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이제 레일 조명으로 해서 이 조명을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유에스비 포트 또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형 전면 창, 그리고 양쪽 측면에도 이제 대형 사이즈의 창문이 하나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에서 또 소개해 드릴 부분은 지금 여기 알데보일러 컨트롤러가 보이실 텐데요. 저 컨트롤러는 이제 거실과 안방을 따로 분리해서 이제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시스템이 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십일자 베드 공간은 중간에 갈비살을 쭉 당기셔서 메인 침대로 변환을 하시면 어 이제 삼 인, 어 최대 사 인까지도 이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메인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침실 옆쪽에 있는 요 자바라 타입의 이제 칸막이로 이제 안방과 거실을 분리하실 수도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이제 침실 옆쪽 화장실 공간입니다. 예, 화장실 보시면 이제 대형 거울이 이제 전면과 측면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면대, 타원 형태의 세면대와 샤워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고정식 대포드 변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닥에는 이제 나무판과 샤워 트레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알데보일러 라디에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겨울에 화장실에서도 춥지 않게 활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샤워 커튼 이제 빙 두르시고 이제 간단하게 샤워도 하실 수 있는 샤워 패키지도 포함이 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반대편에는 어 이제 대형 사이즈의 지금 옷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제 도메틱의 타워형 냉장고 이렇게 장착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이제 비보 오삼공 케이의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에도 어, 마찬가지로 이제 고급스러운 이제 우드무늬로 마감된 상부장이 있고요. 보시면 위쪽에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제 푸시 락 타입으로 수납할 수 있는 선반이 어, 아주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창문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이 이십삼 년식 비보 카라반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군데군데 콘센트 그리고 유에스비 어, 같은 저희 전기 제품 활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싱크볼 있고요. 옆쪽에는 어, 이제 삼 구짜리 화구 크기별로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제 수저 트레이가 포함된 서랍장 있고요. 어, 이 소프트 클로징 부드럽게 닫히는 시스템은 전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또 수납함, 여기 보이시는 이 판은 지금 이 거실 쪽 테이블 확장할 때 사용되는 판이고요. 밑에 서랍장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보시면 이제 벽에 이제 티비 브라켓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옆쪽에 이제 유에스비 그리고 이백이십 콘센트 삼 구 있고 시거잭과 안테나까지 어, 정말 많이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쪽이 메인 거실 공간이고요. 지금은 이제 최소로 작은 사이즈로 이제 변환을 해 놓은 이제 소파의 형태고요. 이 형태에서 어 이제 테이블을 확장하고 이제 소파까지 확장을 하면 어 대여섯 명까지도 앉아서 활용하실 수 있는 어 이제 거실 공간으로 이제 변신을 시키실 수가 있고요. 주무실 때는 어 이제 침대로 변환하셔서 이제 두 분까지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이제 침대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등받이 쪽에는 이제 작은 포켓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카라반 이제 가장 후면부에는 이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층 침대와 또 이 층 침대 올라갈 수 있는 튼튼한 사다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일 층 침대 부분은 아까 밖에서 잠깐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갈비살을 뒤로 당기시면 아주 널찍한 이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침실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 침대는 어 이제 팔십 킬로그램까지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성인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제 육 세 미만의 아이들은 낙상 사고의 위험이 있어서 사용하는 거를 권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층 침대 옆쪽에 음, 이렇게 옷가지라든지 소품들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 이 층 침대 쪽과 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잘 때 이쪽에 핸드폰이나 어, 이제 용품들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층 침대 사용하실 때 또 거실과 분리할 수 있는 이제 칸막이 자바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천이십삼 년도 엘엠씨 비보 오삼공 케이 모델을 살펴보셨고요. 어, 이 카라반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이제 최대 여섯 명까지 편하게 잘 수 있는 레이아웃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모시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뭐 다둥이 부모님이시거나 하셔도, 어, 이제 부담 없이 카라반에서 전부 편하게 취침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비보 등급 자체가 엘엠씨에서 상위 등급 모델이기 때문에, 어, 바닥 난방까지 가능한 이제 풀 알데 보일러를 이제 활용해 보실 수 있고, 또 내부 청수 탱크, 내부 오수 탱크까지 이제 기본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이제 물이 얼 걱정 없이 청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또 엘엠씨 카라반은 밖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카라반이고요. 지금 보시면 실내 마감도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비보 오삼공 케이 이십삼 년식 카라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저희 가까운 가온카라반 전국, 어, 대리점을 통해서 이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